자, 이렇게 해서 육 층 피자몰로 가시면 돼요. 오 층은 운영 안 합니다, 여러분. 칠, 팔, 구, 십은 하는 것 같은데, 오, 요런데 스파 구경도 하시고.
자, 여기 육 층에 이렇게 딱 바로 올라오시면은 피자몰이 이렇게 있는데, 자, 여러가지 피자몰 일 인에 이런 맥주 같은 것도 무제한으로 주고 있고요. 주말 만 칠천구백 원입니다. 자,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셔서 벨을 누르시면, 자, 여기 직원분이 나오셔가지고, 어, 안내를 해드립니다. 자, 이렇게 매장은 상당히 좀 잘 돼 있고 깔끔하게 돼 있는데, 여기 장점이 이렇게 view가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창가에 앉으시면은, 야, 육 층인데도 층고가 높아서 그런지 몰라도 강남이 쫙 보입니다. 자, 이렇게, 어, 피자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가지 이런 메뉴 같은 거 있고요. 여기는 사실 피자 뷔페라기보다는 그냥 일반적인 애슐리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어, 해산물이 없는 애슐리 같은 느낌. 자, 이런 식으로 드레싱, 야채, 샐러드 이런 거 웬만한데 있을 만한 거 다 있습니다. 뭐 쿠쿠랑 애슐리랑 뭐 여기랑 피-, 포맷은 다 비슷해요. 자, 이런 식으로 아이스크림 두 종류 있고요. 그리고 팥빙수까지. 야, 이런 거 너무 잘 해놨죠. 그리고 커피는 네, 일반 커피 있고요. 그 다음에 아, 제가 좋아하는 펩시 제로가 있습니다. 라임슈가. 자, 매장에 이렇게 안내를 받으셔가지고 자리에 앉으신 다음에 이렇게 드시면 되는데, 이렇게 와플 기계, 아, 이 와플기도 어, 해 먹으면 너무 맛있죠. 바삭바삭하니. 이런 거 있으니까 꼭 한번 해서 드시고, 케이크 종류 같은 것도 한 두세 종류 있더라고요. 아, 이 케이크 맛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여러 가지 시나몬 케이크 같은 거, 그리고 젤리 이런 종류도 있고, 블루베리, 그 다음에 아까 보셨던 맥주 무제한. 그래서 돈을 맥주 드실 분은 피맥 이렇게 드셔도 되고요. 그리고 피자 종류도 여러 가지예요. 되게 여러 가지. 자, 미스터 피자 뷔페 가면은 피자 종류가 우리가 원하는 걸 못 먹는데 여기는 피자 종류가 많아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직접 도우 같은 것도 만드는 이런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한번 꼭 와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야, 여기는 양송이 스프가 있는 게 너무 좋습니다. 제가 스프 완전 좋아하거든요. 자, 스프를. 야, 여기는 피자가 아니어도 먹을 게 너무 많아서 좋네. 오, 피자몰 여러분 좋습니다. 피자몰, 후추 듬뿍 이런 거 먹을 때는 종류별로 다 담아야 돼요. 자, 이렇게 담아가지고 전망 좋은 자리에서 짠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여기는 피자 뷔페긴 하는데, 짜 이런 view를 보면서, 야, 이거 피자몰이 이거 숨은 맛집이네요, 여러분. 강남에 피자 드시러 오십시오. 일 인당 만 칠천구백 원, 평일은 만 오천구백 원. 야, 애슐리랑 거의 비슷합니다, 여러분. 이 해산물 이런 게 없어서 그렇지. 야, 여기 시간 제한이 백 분이랍니다. 어, 지금 보니까 이런 이벤트도 해요. 인스타그램에 올리면 식사권 추첨을 통해서 준답니다. 그냥 다 주지. 아, 스프는 좀 싱겁습니다. 양송이 스프. 음, 저희가 지금 시간이 좀 늦은 시간에 왔습니다. 네 시쯤에 와가지고 음식이 이렇게 막 피자도 살짝 딱딱하고 저녁 되면 뭐 다시 하겠죠. 그래도 이렇게 골고루 먹을 수 있어서 좋네요. 원래 피자 뷔페 말고 미스터 피자 뷔페 많이 갔었는데 거기는 여기보다 저렴은 한데 가짓수가 많지 않습니다. 음,
아, 음료수를 안 갖고 왔네, 오빠, 우리.
천천히 먹어도 됩니다. 아, 피자 먹으러 오십시오. 야, 이렇게 전망 좋은 데서 피자를 먹습니다, 여러분. 야, 피자 드시러 오십시오. 이번엔 고르곤졸라 피자 먹어보겠습니다. 아, 피자는 이것도 맛있죠. 이것도 맛있고 종류별로 다 먹어봐야겠어요. 마약 옥수수. 어, 마라 피자가 나왔네. 마라 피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 딸려오네. 딸려오지 마. 조각이 작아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새우 갈릭 피자 이것도 먹어볼게요. 맛있겠다. 그리고 아, 저 사실 하와이안 피자 엄청 좋아합니다. 하와이안 베이컨도 먹어보겠습니다. 짠. 그리고 이 나뭇잎 같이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마법의 가루를 뿌리고, 그리고 요거 마늘 갈릭 소스도 좀 뿌리고, 그리고 허니 시럽. 이 허니 시럽은 이제 여기 고르곤졸라 피자에다가 좀 뿌리고 이렇게 해서 먹는 겁니다. 자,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드시면 됩니다. 어, 저렇게 피자 만드는 거 보이시죠? 저렇게 만드는 겁니다, 여러분. 오. 자, 여러분, 저는 항상 이런 뷔페를 올 때는 이 회전을 합니다. 일단 디저트 한번 먹고 또 먹어요. 저만의 스타일인데 이거 나쁘지 않습니다, 여러분. 왜냐? 앞에 거만 많이 먹다 보면 디저트를 결국 못 먹고 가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드셔보십시오. 야, 요거는 체리가 들어있네. 이런 체리 옛날에 참 많이 먹었는데, 그죠? 음, 맛있네요. 뭐 포맷은 비슷비슷합니다. 이런 단호박 샐러드도 나오고, 음, 이거는 고구마. 고구마 맛있네. 음, 맛있습니다. 저는 이 망고가 맛있더라고요. 망고가 아닌가? 망고 맞나? 망고죠? 망고 맛있더라고요. 냉동 망고, 냉망. 자, 여기는 보면 볼수록 전망 너무 좋은 피자 가게입니다. 자, 그리고 이런 데 오시면은 이런 거-, 견과류 이런 거 많이 드십시오. 이런 거 신선한 야채도 좀 드시고 피자만 드시지 마시고 골고루 드십시오. 자, 여러분, 와플도 하나 꼬았습니다. 여러분도 하나 꼬아서 드십시오. 그리고 아, 이렇게 아이스크림이랑 이거, 아, 이건 뭐 그냥 말이 피자 뷔페지 그냥 일반 뷔페랑 똑같아요. 여러분, 다시 시작했습니다. 자, 이 탄입니다. 자, 좀 느끼해가지고 매운 거 위주로 가져왔어요.
여러분들 드십시오. 자, 이제 입가심은 젤리로, 청포도 젤리, 망고 젤리, 이건 딸기 젤리인가? 젤리로 하겠습니다. 야, 여러분 여기 보시면 강남대로가 다 보이네요. 아, 전망하는 진짜 좋습니다. 오, 파이브 가이즈 생깁니다. 여기 coming soon. 어, 여름에 생겨? 여름에 생기는 걸 벌써 붙여놨을까? 야, 여러분 일 층 새드림 약국이니 건물 파이브 가이즈가 드디어 들어옵니다. 야, 장사 잘 되겠다. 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피자 한번 드시러 오십시오. 여기는 피자몰입니다. 여러분, 이 피자가 마리게리따 피자랍니다. 이게 이탈리아 국기를 이렇게 표현한 거래요. 빨간색, 흰색, 녹색 이렇게. 오, 진짜 국기색 같습니다. 오, 신기합니다. 피자 이런 깊은 뜻이. 자, 팁 하나 드리겠습니다. 커피는 무조건 이렇게 아포카토로 만들어 드십시오. 간단합니다. 아이스크림 한 스푼 넣고 샷을 여기에다 바로 내리면 아포카토 끝.